빌라전이 끝나고 트위터를 통해 전해진 영상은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비카리오가 부상 상황에서 의료진과 작은 대립이 있었고 주장 손흥민이 적극적으로 참여한 순간이었습니다. 뇌진탕이 의심되는 상황에서 의료진은 교체를 요구했으나 비카리오는 완강하게 거부했다는 후일담 또한 알려졌습니다. 결과적으로 경기가 끝나고 둘 사이의 클립은 그날의 경기보다 강한 임팩트가 있었고 축구를 넘은 인간애가 생생히 살아있는 드라마였습니다. 우선 부상이란 키워드에서 동료의 교체 요구에 전례 없이 큰 목소리를 냈던 손흥민이 더욱 주목을 받은 이유가 있습니다.
I don't like to I say everything. So I just want to play and mentally.
손흥민은 몸을 아끼는 유형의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언제나 축구가 일 순위였고 엠알아이를 거부했던 이유는 혹시라도 부상이 밝혀지면 출전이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그가 통증을 참고 있었다는 사실이 알려진 계기는 엠알아이 결과였고 골절로 밝혀졌으며 수술로 이어진 큰 부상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직업인에게 신체는 중요하고 업무 중 생기는 부상에선 회복을 최우선 목표로 설정합니다. 그 순간의 업무는 당연히 후순위로 밀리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에게 축구는 직업 그 이상의 의미가 있고 어떤 신체적 어려움이 있더라도 경기에 굉장한 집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부상 그리고 통증이란 측면에서 그가 보였던 신기한 일화는 그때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골절은 분명 아픕니다. 누군가는 통증에 의해 실제 부상 정도보다 더 큰 부상으로 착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특이하게도 축구가 관련되면 통증에 무감각한 모습을 보이고 골절마저 타박으로 믿어버리는 행복 회로를 보이곤 했습니다.
아, 이게 그냥 타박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싶었는데 그 다음날 병원에 딱 갔는데 이게 뼈가 이렇게 툭 부러진 게 이렇게 돼 있는 게 보여요.
타박인 줄 알았는데 뼈가 뚝 부러진 게 보였다는 손흥민의 인터뷰는 당시 어린 저에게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부끄럽지만 저는 초등학교 시절 너무 아파 골절이라 믿은 상황마다 엑스레이에서 아무것도 안 나오기 일쑤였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당시 함부르크 연습 경기에서 날아다녔던 손흥민은 부상으로 인해 데뷔전이 무기한 연장되었고 전설의 데뷔골 또한 예정보다 늦게 터졌습니다. 당시 부상 회복에 전념하며 과연 함부르크 A팀에 자기 자리가 있을까 불안해했던 십칠 세 소년의 일화는 잘 알려져 있고 그때의 감정이 그에게 또렷이 남아있다는 것은 앞서 보신 토트넘에서의 유사한 장면에서 생생히 전달되었습니다.
제가 화장실 가서 이렇게 조금 닦고 있는데 갑자기 반니스텔로이가 딱 들어오더니 아, 정말 명언을 한번 빡 날려주니까 눈물이 진짜 제가 막 뻥 쏘 터져갖고 그냥 진짜 그렇게 막 진짜 숨 넘어갈 듯이 진짜 울었던 적은 진짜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아, 우리는 너를 기다리겠다고.
여전히 그는 심각한 부상이 아니라 타박이라 믿은 듯했고 치료가 아니라 출전을 원했습니다. 이쯤 되면 흔히 쓰는 표현인 축구에 미친 사람의 손흥민은 분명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 손흥민이지만 비카리오의 상황에선 권유를 넘어서는 강한 반응을 보인 이유는 부위가 머리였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의 주변인 중에 머리와 가장 강하게 연결된 선수는 바로 현재 토트넘 코치이자 손흥민의 데뷔 시즌에 동료였던 라이언 메이슨이 있습니다. 메이슨은 토트넘을 떠나 헐시티에 입단했고 첼시전에서 머리 부상을 당했습니다. 당시 메이슨은 축구가 문제가 아니라 생사를 넘나드는 치열한 사투가 펼쳐졌습니다. 토트넘 선수들은 필사적으로 메이슨의 회복을 기원했고 거기에는 손흥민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현재는 건강한 메이슨의 모습을 알기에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두개골을 열네 개의 금속판과 스물여덟 개의 나사로 고정하는 대수술이었고 하루하루의 소식은 잉글랜드 전역에 알려졌으며 그와 라커룸을 공유했던 토트넘 선수들 또한 메이슨의 경과에 매일을 긴장하며 보낸 시기였습니다. 기적적으로 메이슨이 깨어났다는 소식이 들렸지만 이후의 스토리는 많은 토트넘 선수들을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웬만큼 강한 부상을 당한 선수들도 대부분 몇 개월의 회복 이후 필드로 돌아오곤 했습니다. 하지만 머리는 아니었습니다. 의료진은 메이슨의 현역 복귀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온 가족이 스탬포드 브릿지를 방문했다던 그 첼시전이 메이슨 인생의 마지막 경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손흥민의 주변인을 통틀어 처음으로 발생한 머리 부상으로 인한 부상 은퇴였고 메이슨의 나이는 고작 스물일곱 살이었습니다. 축구에 미친 손흥민 입장에서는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사고입니다. 또한 팔, 다리 골절과 머리의 차이 또한 분명하게 알 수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스물일곱 살의 나이에 타의에 의해 축구가 종료된다면 상상만으로도 그의 세상이 무너지는 불행입니다. 손흥민의 메이슨을 향한 감정이 가장 드러난 시기는 지난해 메이슨이 감독 대행을 맡았던 무렵입니다. 팀의 득점 상황에서 손흥민이 동료가 아니라 감독에게 안긴 기억은 이전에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메이슨이 감독 대행으로 있던 시기, 그는 팀 득점의 기쁨을 가장 먼저 메이슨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둘이 짧지만 강한 인연을 맺은 이유는 토트넘 입단 일 년차의 손흥민과 메이슨은 유사한 지점에 있었습니다. 한 살 차이인 두 명은 당시 토트넘에서 치열한 각자의 주전 경쟁을 펼치고 있었고 두 명이 원하는 만큼 출전하진 못했습니다. 토트넘 유소년팀 주장 출신의 메이슨과 레버쿠젠에서 이미 득점 머신의 면모를 보이고 입단한 손흥민은 훈련장에서 가장 열심히 뛰는 선수 중 일부였지만 결과적으로 같은 감정을 품고 여러 차례 벤치에 나란히 앉았으며 시즌은 종료되었습니다. 벤치에 서로를 공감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었습니다. 많은 시간이 지나고 비카리오가 쓰러졌습니다. 머리에는 출혈이 있었고 의료진은 교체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데뷔 이후 가장 격앙된 액션으로 동료에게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비카리오가 의료진의 말을 듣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비카리오는 부상 상황에서 누군가의 조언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선수입니다. 지난 영상에 소개했지만 그는 오래전 안면 부상 상황에서도 자신이 아니라 팀 승리를 기원하는 메시지를 작성하고 있었고 다음 날 곧바로 훈련장에 나타났으며 의료진의 만류로 출전은 몇 주 뒤에 감행되었습니다. 결국 마스크를 끼고 경기장을 밟은 비카리오는 자기의 몸보다 출전에 더 집착하는 사람입니다. 그때 기준 스타 플레이어가 아닌 무명 골키퍼가 오래 출전하지 못하면 이후 돌아올 공간이 있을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함부르크 초기에 부상당한 손흥민이 오버랩됩니다. 특히나 비카리오는 사부리그부터 출발한 동화 같은 축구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엄청난 승부욕은 물론이고 바닥부터 올라온 선수의 내재된 불안감 등 여러가지 요소 또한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비카리오는 부상으로 몇 경기 빠지는 일이 있더라도 절대 주전 자리에서 밀릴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이미 피엘 최고의 골키퍼 중 한 명이 되었고 사부리그는 지금의 그에게는 딴 세상 이야기입니다. 절대적으로 축구보다 건강이 중요하고 특히 머리가 관련되면 의료진의 의견을 따르는 것이 무조건적으로 바람직합니다. 팀 승리에 엄청난 집착을 하는 손흥민이지만 자기의 몸이 아니라 동료의 몸이 연관되자 불같은 화를 내고 있었습니다. 공교롭게도 그 역시 마스크를 끼고 월드컵 출전을 감행했던 닮은 꼴 선수라는 것을 상기하면 마치 손흥민이 손흥민에게 화내는 장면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모든 액션에는 리액션이 있습니다. 모두가 보는 경기장에서 주장의 과격한 행동을 받은 비카리오의 감정 또한 중요합니다. 손흥민에게 그가 어떤 감정을 느꼈을지는 경기가 끝난 후의 클립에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비카리오는 어느 때보다 강한 포옹과 키스를 손흥민에게 전달했습니다. 손흥민의 분노가 주장으로서의 행위가 아니라 그저 사람으로서의 걱정이었다는 것을, 그 목소리는 손흥민 본인이 아니라 비카리오 자신을 위해서였다는 것을 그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키스에는 감사함이 생생히 담겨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나를 진심으로 걱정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우린 가끔 생각하곤 합니다. 가족 외에 누군가가 더 떠오른다면 우리는 충분히 행복한 사람입니다. 비카리오의 키스가 오래도록 뇌리에 남아있는 이유는 사람과 사람 사이 순수한 걱정 그리고 완전한 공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닮은 꼴 선수들에게 축구가 그토록 중요하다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을 더 우선순위에 두기를 팬의 한 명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순간 손흥민이 쓰러지면 가장 먼저 달려올 선수 중 한 명은 분명히 비카리오입니다. 이게 바로 사람과 사람이 함께 싸우고 울고 웃고 감정을 공유하는 세상입니다. 그들은 관계했고 이어질 것이며 그 사이 감정은 언어와 시간을 넘어 오래도록 기억될 인간애입니다.